헌법을 무너뜨리고 국민을 외면한 사십오 명의 윤석열 방패들, 민주당이 반드시 끌어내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육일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가 내란 수괴 혐의로 윤석열 전 대통령을 체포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체포영장은 끝내 집행되지 못했습니다. 그날 체포영장을 막은 것은 철장도 장벽도 아니었습니다. 국민의힘 국회의원 마흔다섯 명, 그들은 윤석열 관저를 둘러싸고 인간 방패를 자처했습니다. 윤석열의 얼굴만 바라보던 사십오 인의 인간 방패, 이들은 명백한 내란 동조범입니다. 이들 마흔다섯 명에는 김기현 전 대표, 나경원